빌레몬서는 사도 바울이 빌레몬이라고 하는 개인에게 쓴 서신입니다. 사도 바울이 쓴 서신 중에 가장 짧은 서신입니다. 이 빌레몬서는 한 장밖에 되어 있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빌레몬이라고 하는 개인에게 자신의 뜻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 뜻은 바로 옥에서 낳은 오네시모를 그를 용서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오네시모는 빌레몬 집안의 노예였습니다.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빌레몬 집에서 도망갔고 그리고 사도 바울을 만났습니다. 사도 바울을 만남으로 이 빌레몬은 예수님을 믿게 됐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것을 사도 바울은 9절과 10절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9절과 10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죠. 도리어 사랑으로 간구하노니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낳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새로운 존재로 태어났다는 것을 가르칩니다. 즉 이전에는 죄를 짓고 도망한 노예였지만 이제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었음을 이걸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감옥에 있기 때문에 이 오네시모가 사도 바울에게 복음을 듣고 그리고 사도 바울을 극진히 섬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오네시모에 대한 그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2절과 3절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아니, 12절과 13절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그 말씀 보시면 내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그를 내게 머물게 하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 오네시모를 굉장히 사랑했고 또 오네시모가 자신이 감옥에 있을 때 자기를 좀 도와주기를 간절히 바랬습니다. 근데 이 오네시모를 이제 빌레몬에게 보내게 되는 거죠. 그때 이 오네시모를 사도 바울은 그는 내 심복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심복이라고 하는 이 단어 스폴랑크나라고 하는 것은요, 당시 부모들이 자녀들을 가르칠 때 썼던 그런 단어입니다. 이 자녀들은 자신의 생명과 같은 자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자녀에 대한 사랑이 극진할 것입니다. 다른 누구보다 자녀에 대한 사랑은 가장 부모님이 가장 크겠죠. 이것처럼 지금 이 오네시모는 이 사도 바울에게 친자녀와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를 끔찍히 사랑했고 그리고 그와 함께 있기를 원했고 그가 잘 되기를 원하는 이 마음이 그 마음 가운데 싹 터 있던 것입니다.
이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보내면서 그를 용서해주고 그리고 사랑하는 형제처럼 대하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사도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내용은 오네시모가 이렇게 도망간 것이 하나님의 섭리였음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 내용이 15절 말씀에 암시를 하고 있습니다. 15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이것을 조금 쉽게 번역한 공동 번역에서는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가 잠시 동안 그대에게서 떨어져 있었던 것은 아마 그를 영원히 그대의 사람으로 만드시려는 하나님의 섭리인지도 모릅니다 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아마라고 하는 단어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을 거라고 하는 것을 좀 암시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떠나게라고 하는 단어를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였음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떠나게라고 하는 것은 가르다, 나누다라고 하는 뜻인데 이것은 부부 사이에 발생하는 이혼을 다룰 때 쓰는 것입니다. 이혼을 하게 되면 다시는 그 사람을 보려고 하지 않지 않습니까? 마음으로 이제 떠나 보낼 때 이혼을 하게 되는데 지금 오네시모가 빌레몬의 집에서 나올 때 그 마음의 동기가 그렇습니다. 내가 다시는 이 집에 오지 않으리라. 다시는 내가 이 집과 관련을 맺지 않겠다고 하는 마음으로 떠난 것입니다. 근데 이 떠난 것이 수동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학자들은 신적 수동태로 쓰여졌다고 생각합니다. 이 오네시모가 빌레몬의 집을 그렇게 떠났지만 그 배후에 하나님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네시모가 좋지 않은 동기로 떠났지만 하나님께서 그 배후에 역사하셔서 그 떠남을 통해서 이 오네시모는 바울을 만나게 됐고 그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오네시모가 거기서 떠나지 않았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이유도 없었고 바울을 만나지도 못했고 그럼 하나님의 자녀가 될 기회가 없었을 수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과정 속에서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졌음을 지금 암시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일어나는 것들 전부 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가 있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근데 오네시모가 하필 사도 바울이 있는 그 감옥에 오게 됐고 그 감옥에서 사도 바울을 만났고 사도 바울의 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되는 일이 사도 바울에게서는 그 모든 것들이 전부 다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였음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네시모에게도 이렇게 너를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즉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함께 살 수 있도록 하신 하나님의 섭리가 있지 않겠느냐라고 하면서 오네시모에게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생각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를 용서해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16절 말씀에 보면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지라. 내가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제는 더 이상 오네시모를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 사랑받는 형제, 즉 같은 신앙의 공동체로 대하라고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도 오네시모를 그렇게 대하고 있습니다. 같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형제로서 그리고 사랑받는 그 형제로 대하고 있는 것처럼 너 빌레몬도 오네시모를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같은 형제로 사랑을 나누는 사람으로 대하면서 그가 했던 잘못을 용서해 달라고 지금 간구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빌레몬에게 이 오네시모를 용서해 달라고 이렇게 편지를 보내는데, 이렇게 부탁한 때 중요한 사도 바울의 목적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부탁한 것은 바로 그 당시 관련된 로마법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그냥 오네시모를 감옥에서 자신을 섬기는 사람으로 계속 둘 수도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보냈고 빌레몬에게 이 편지를 읽게 하고 오네시모를 용서하게 하는 이런 일을 한 것은 첫 번째로는요, 로마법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 당시 도망한 노예는 무자비하게 매질을 당하거나 십자가 처형에 죽게 되어 있습니다. 오네시모가 계속해서 사도 바울 곁에 있다면 결국에는 그의 신분이 들통이 날 것이고, 그러면 도망간 노예로 십자가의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반드시 해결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오네시모가 이러한 비참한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는데, 그런데 이 죽음을 당하지 않는 규칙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도망친 노예를 보호해 주는데 바로 노예를 위해 중재에 나설 수 있는 주인의 친구에게 도망가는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주인의 친구에게 도망갔을 때 그 친구가 주인에게 이 종을 용서해 달라고 이렇게 중재를 하고, 그 주인이 그 얘기를 듣고서 용서해 주면 그러면 이 문제는 제거가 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지금 이 로마법을 관련해서, 뭐랄까 관련해서 지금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그 사랑하는 형제 오네시모가 비참한 죽음을 당하지 않고 이제 자유롭게 생활할 수 있도록 사도 바울이 할 수 있는 방법을 동원해서 이 오네시모에게 은혜를 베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빌레몬에게 이 오네시모를 용서해 달라고 이야기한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면요, 우리가 여기서 조금 받을 수 있는 교훈들이 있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이 오네시모를 용서해달라고 이야기할 때 그는 명령할 수도 있으나 명령하지 않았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8절 말씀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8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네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라고 이야기하죠. 사도 바울은 빌레몬에게 야, 오네시모가 나한테 있으니 그냥 둬라 명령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지금 데리고 함께 사역하고 그리고 그가 나를 도와주는 그러한 관계에 있기 때문에 그냥 그에게 아무런 죄도 묻지 말고 그냥 둬라라고 명령을 할 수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그렇지 않습니다. 자신이 충분히 그걸 명령할 수 있는 근거와 그리고 지위가 있었지만 그렇게 하고 있지 않음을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 빌레몬에게 명령할 수 있는 이유는 첫 번째는 그들은 사도 바울은 사도입니다. 그 당시에 영적으로 가장 권위가 있는 사도의 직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사도의 권위로 이 오네시모에게 명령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보다 더 친밀한 것은 바로 오네시모가 사도 바울에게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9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바울이 이야기를 하죠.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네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 외에 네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빌레몬이 바울에게 빚진 것이 있습니다. 물론 물질적인 이런 빚은 아니겠죠. 보통 학자들은 아마 이 빌레몬이 사도 바울의 복음을 듣고 이렇게 주님을 믿은 사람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면 이 에바브로에 의해서 복음을 들어서 하나님을 믿은 사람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이 빌레몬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들었고 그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빌레몬에게 사도 바울은 자신을 하나님께로 인도해 준 굉장히 중요한 사람인 거죠. 그러니까 이는 구원의 빚을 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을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인도해 준 사도 바울이기 때문에 이 빌레몬에게 사도 바울은 얼마나 소중한 사람이겠습니까? 사도 바울도 이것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노예 한 명에게 이 한 명을 용서해달라고 하는 이야기는 너무나 쉽습니다. 너가 나한테 진 빚이 있으니까 그것을 생각해서 이 노예를 그냥 용서해줘라. 내가 그냥 쓰겠다라고 하면 되는 것이죠. 또 사도 바울이 하고 있는 이 부탁은 이것은 마땅한 부탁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8절 보시면 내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죠. 이 마땅한 것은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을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 일반적인 사회적인 법으로는 도망간 노예는 죽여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법은 달랐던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런 사람들을 용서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그 당시에 마땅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할 때 이것은 사도의 권위, 그리고 이 빌레몬에게 했던 그 은혜의 빚, 그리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이 일은 너무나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야 되는 마땅한 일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이야기할 때 당연히 명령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해라. 누구도 거기에 반론을 제기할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얘기하면 이 빌레몬은 사도 바울의 말을 듣고 그렇게 따랐을 겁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지금 여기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요, 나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자신의 권위와 또 그 관계 속에서 가지고 있는 권위, 그리고 그 일에 대한 마땅한 이런 규칙들, 이런 것이 있을지라도 사도 바울이 지금 빌레몬에게 이야기를 할 때 지금 사도 바울은 간구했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9절 말씀에 보면 도리어 사랑으로 간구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10절 말씀에도 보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내가 간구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간구한다라고 하는 것은 권면하다, 간청하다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이것은 보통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하는 경우보다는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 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무엇인가 도움을 구할 때, 그 은혜를 구할 때, 이런 상황에서 좀 도와달라고 간청하고 간구하는 이러한 그 의미가 이 단어에 담겨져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럴 이유가 없습니다. 그 권위적으로나 모든 면에서. 근데 사도 바울은 지금 이 빌레몬에게 간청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의 마음을 담아서 그 오네시모를 좀 용서해달라고 간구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것에 대해서 어떤 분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명령을 해도 괜찮지만 명령을 할 때 듣는 사람이 마음이, 기분이 나쁠 수 있는 거죠. 그것을 순종할 때 기쁜 마음으로 순종해야 되는데 그것이 당연할지라도 명령조로 들어가면 기분이 굉장히 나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오네시모는 지금 빌레몬의 노예입니다. 죄를 빌레몬에게 짓고 있는 거죠. 지금 빌레몬과 오네시모의 관계 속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근데 제3자라고 할 수 있는 사도 바울이 그런 권위를 가지고 마땅한 일이라고 갑자기 와서 그거를 없었던 일로 해라 라고 한다면, 물론 빌레몬은 그 얘기를 들었을 때 그렇게 하겠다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죠. 근데 마음은 어떻습니까? 억지로 하게 되는 겁니다. 마지못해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마음에 이 마지못해 하는 이런 마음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원하지 않는 것입니다. 14절 보시면 이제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4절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염두에 두고 있는 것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억지로 마지못해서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자의로 자신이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에 적극적으로 하기를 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래서 명령하지 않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지만 그래서 사도 바울은 명령이 아니라 사랑으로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빌레몬이 주님을 향한 사랑, 그리고 빌레몬이 사도 바울을 향한 그 마음, 그 사랑의 근거에서 그 사랑으로 간구하고 그 사랑으로 인해서 억지가 아닌 자의적으로 그리고 기쁜 마음으로 이 오네시모를 용서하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이죠. 빌레몬은 그 예수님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을 많이 베푼 사람입니다. 7절 말씀에 보면 이 빌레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라고 이야기하죠. 빌레몬은 사랑이 풍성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받은 그 사랑을 주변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고 그 사랑으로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기쁨과 평안함을 얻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빌레몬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자신과의 관계 속에서 빌레몬의 마음을 알기에 빌레몬이 억지로 하지 않도록 지금 사랑으로서 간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여기서 염두에 두고 있는 것은 이 오네시모를 용서해달라고 하는 그 일만이 아니라 그 일을 감당하는 사람의 마음이 다치지 않고 그것이 억지로 하지 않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사도 바울이 이 오네시모를 자기에게 주려고 그리고 관계를 회복하려고 하는 개인적인 서신입니다. 이게 왜 성경에 들어왔을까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그 당시 일어난 개인적인 이런 사건이 아닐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빌레몬서가 이렇게 정경으로 들어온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라고 내가 생각하면 이 마틴 루터가 한 이야기가 조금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마틴 루터는 이러한 빌레몬서의 내용을 통해서 사랑의 위대한 본을 발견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모두 영적으로 하나님에게서 떠난 도망자 자들이며 이런 측면에서 볼 때 주인에게서 도망친 오네시모와 같은 자들이었는데, 오네시모가 바울의 중재로 인해 빌레몬에게 용서를 받은 것처럼 성도들 역시 그리스도의 놀라운 중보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구속, 곧 죄 씻음으로 인한 구원을 얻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단지 오네시모와 빌레몬의 관계가 아니라 우리도 하나님에서 떠난 오네시모와 같은 사람이죠. 당연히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사람인데 우리가 그 권위에서 벗어났습니다. 내 마음대로 살려고 마땅히 해야 될 것들을 벗어난 우리들이죠. 마땅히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이 이 오네시모를 위해서 그의 주인 빌레몬에게 지금 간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죽으신 그 구속의 은혜와 너무 유사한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읽으며 단지 빌레몬, 사도 바울 그리고 오네시모의 관계가 아니라 이걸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도 그렇죠. 우리가 주님께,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것 우리의 힘 아닙니다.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중보해 주시고 예수님이 기도해 주시고 예수님이 죽으셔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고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로 삼아 주셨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걸 통해서 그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예수님의 그 사랑의 은혜, 사랑의 그 놀라우신 풍성함을 생각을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누구도 예수님의 중재, 예수님의 그 구속이 없으면 하나님께 나갈 수 없습니다. 오네시모가 그냥 있으면 그는 비참하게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매질을 당하고 십자가의 처형을 당할 수밖에 없는 비참한 신분이었습니다. 우리도 그냥 있으면 지옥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비참한 존재였습니다. 웬 은혜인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랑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특권을 우리에게 주셨죠. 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잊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바로 우리가 그런 사랑을 받은 자로서 다른 사람도, 특별히 교회 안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용서해야 되는 것입니다. 빌레몬의 입장에서 보면 오네시모는 자신에게 큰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자신의 노예인데 거기서 벗어났지요. 어떤 학자는 오네시모가 빌레몬의 돈을, 물건을 훔쳐갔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세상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 종은 죽어야 됩니다. 잡히면 당연히 거기에 대한 형벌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빌레몬에게 그 사람이 주님을 만났으니 그 사람의 죄가 있을지라도 그 죄를 용서해달라고 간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죄를 졌지만 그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그 옆에 있는 나에게 잘못한 이 오네시모를 용서해달라고 간청을 한 것이죠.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용서했겠습니까? 안 했겠습니까? 성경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사도 바울은 확신했어요. 너는 내가 얘기한 것보다 더할 사람이다. 너는 분명히 내가 이렇게 얘기했지만 더 하고도 남을 사람이다 라고 사도 바울은 확신했습니다. 이런 걸 보면 빌레몬은 오네시모를 용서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한 형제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옆에 있는 사람들, 나에게 때로는 마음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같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같이 예수님을 믿고 용서받은 사람입니다. 그 사람도 나도 하나님께로 떠났는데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같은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이고 내가 그 사랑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면 그 사랑을 받은 사람으로서 옆에 있는 사람을 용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에게 손해를 끼친 것들, 마음을 상하게 한 것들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사도 바울은 뭐라고 하냐면 나에게 돌려라. 내가 진 빚, 그것을 내가 갚아주고 그리고 너가 나한테 진 빚을 생각해라 라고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진 빚이 너무나 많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원수를 사랑하라고 이야기하고 주변에 있는 지체들을 사랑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난 그럴 수 없습니다 라고 한다면 그 빚은 나에게 묻고 그리고 내가 너한테 한 것을 한번 생각해 봐라 라고 한다면 우리는 무엇이라고 대답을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를 하는 것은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을 품어주고 그 사람을 내가 받아주는 것은 내가 그리스도가 나를 받아주시고 풍성한 사랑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마땅히 그래야 되는 의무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이 같은 형제를 사랑하는 이런 마음들, 이런 것들이 우리 가운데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하나님, 내가 주님의 사랑을 잊지 않고 그 사랑을 흘려보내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합니다. 결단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